그댄 나의 안녕하세요. <laughs> 한국에서 태어나 폴란드, 일본, 영국 등 세계가 사랑한 뮤지컬 마리퀴리가 한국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한층 더 빛나고 아름다운 무대로 돌아온 마리퀴리. 여러분 모두 즐거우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세상의 모든 것들이 원소들의 결합으로 이루어진 것처럼 뮤지컬 마리퀴리도 마리 스쿼도스카 퀴리를 비롯 작품 속 인물들의 빛나는 이야기들의 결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마리, 안네, 피에르, 루벤을 포함해 조시, 폴, 아멜리아, 마르친, 알리샤, 레에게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더불어 마리의 발견이 세상의 모든 것들의 지도와 각 인물들의 나아갈 길을 비춰주는 빛이 되는 것처럼 저희 작품도 관객 여러분들께 희망과 용기를 비춰줄 수 있는 작은 이정표가 될 수 있다면 정말 큰 기쁨이 될 것 같습니다. 하, 배우들의 감회도 남다를 것 같은데요. 그럼 저를 비롯한 첫 공을 마친 배우 민지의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네 콜라시 역의 전민지라고 합니다. 어, 마리퀴리라는 작품을 함께 공부하고 연구하고 만들어 오면서 이제 함께 해주시는 모든 분들이 이 작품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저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 마음을 가득 담아서 한 회 한 회 그냥 지나치는 회차 없이 최선을 다해서 공연을 할 테니까요. 관객 여러분, 이렇게 저희 극장에 찾아와 주셔서 함께 해주시고 또 저희의 가장 큰 별이 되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네. 저는 어, 작품이 많이 어려워가지고 좀 무섭고 걱정됐었는데 저의 별들이 저를 믿어주셔서 제가 이렇게 또 첫 공연을 무사히 다치지 않고 잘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희 공연 <clears throat> 끝까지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공연 재밌죠?
네.
<laughs> 감사합니다. 많이 많이 친척분들, 친구분들, 옆집 아저씨 다 데리고 <laughs> 공연을 많이 보러 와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으로 뮤지컬 마리퀴리의 강병원 프로듀서님과 김태영 연출님을 비롯한 창작진, 보이지 않는 곳에서 매회 함께 애써주시는 제작사 라이브 관계자분들과 스태프분들, 그리고 여기 광림 아트센터 비비씨 H홀 임직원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뮤지컬 마리퀴리 오는 시월 십구일, 언제요? 시월 맞습니다.
십구 일.
까지 광림 아트센터 비비씨 H홀에서 공연됩니다. 진실을 향한 희망의 여정 뮤지컬 마리퀴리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